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선병원 직원분들의 심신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요가를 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경험하시는 요가는 심신의 균형과 안정을 도와주는 자연치유 요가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많은 스트레스와 긴장감은 심신의 균형을 깨뜨려서 건강을 점점 약화시키고 있어요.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요가는 스트레스와 긴장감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부드러운 움직임과 그리고 호흡, 이완, 명상으로 진행할 겁니다. 요가를 처음 하시거나 일명 뻣뻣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이번 요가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몸, 마음의 편안함과 활력을 되찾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